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쩐대리TV의 쩐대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코스닥의 순매수 현황 사진입니다. 시간별로 순매수 현황 사진이고요. 오늘 코스피는 0.98% 상승으로 좀 마감을 했고 847.33포인트로 종가 마감을 좀 했는데요. 그 과정이 상당히 좀 순도가 높은 움직임이 아니었나 생각이 좀 돼요. 금액적인 측면에서 외국인은 오늘 순매수를 약 1144억 정도 해줬고요. 기관은 1032억을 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개인은 1860억을 팔았죠. 장중에 여러 가지를 봅니다만 이렇게 매매 동향이 상대적으로는 지수 자체의 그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지수 자체가 초반부터 계속 외인과 기관이 끌고 가는 장세였기 때문에 상당히 좀 그 상승폭은 거래소보다 조금 못했습니다만 코스닥이 향후에 이번에 조금 그 화이자 백신 때문에 밀렸을 때 나스닥 기술주들이 많이 빠져가지고 나스닥이 좀 밀렸잖아요. 그때에 밀렸던 부분을 이제는 메이크업하면서 다시금 들어 올릴 수 있는 기회만 보고 있구나 라는 좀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코스닥에 관련돼서 조금은 하락했던 종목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마도 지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이걸 계속 가지고 가야 되나 아니면 팔고 코스피로 넘어가야 되나. 근데 제 의견은요, 그 개별 종목에 대해서 상세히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만 이 지수가 코스닥도 곧 좀 강하게 갈 것 같아요. 더욱더. 그렇기 때문에 타이밍을 잘 맞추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게 계좌를 좀 불릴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좀 됩니다. 코스피가 강하게 좀 상승을 했다라고 해서 오늘 이게 코스피거든요. 오늘 1.97% 상승했잖아요. 그래서 내일 장 초반에 들어가가지고 약간의 그 조정을 주기 전에 그 초반에 들어가서 만약에 물릴 수도 있거든요. 그런 움직임을 가져가시는 것보다는 일봉으로 바꾸겠습니다. 어느 정도 코스피는 좀 눌렸을 때, 눌려서 뭐 5이평선 지지하는 거 보고 다시 반등할 때를 수익 실현 시점으로 삼아서 들어간다라든지 이런 방식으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코스닥은 지금 현재 900포인트가 아직 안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은 이렇게 한번 치고 이런 식으로 빠지면서 여기서 다시 밀릴 줄 알았는데 그게 안 밀리고 버텨주면서 지금 이렇게 가고 있단 말이죠. 이게 쳐 올려가지고 900포인트를 갈지 아니면 다시 밀려가지고 여기 지금 122평선일 겁니다. 그죠? 예, 120평선까지 찍고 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코스피보다 좀 덜 강하기 때문에 오히려 코스닥에서 종목들을 잘 선별하셔가지고 좀 들고 계시다가 상승 추세로 좀 전환하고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올 때 그때가 매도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지수로만 봤을 때입니다. 근데 나무 하나하나를 보는 것보다도 전체적인 지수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파악하시고 매매하시면 훨씬 더 하실 때 좀 자신감이 있거든요. 오늘 지수가 받쳐줘. 근데 내 종목은 지금 조금 쳤다가 밀렸어. 그러면 저는 들고 가요. 왜냐면 좀 밀리더라도 수급이 계속적으로 코스닥에서 들어오면 코스닥의 주요 종목들이 또 그 수급들을 받아서 들어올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는 코스닥이 좀 밀리고 불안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코스피만큼의 상승도 아마 곧 출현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어서 그 코스닥의 종목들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섣불리 그냥 매도하고 코스피로 갈아타시는 것보다는 적절하게 포트폴리오를 좀 분배하셔가지고 가져가시는 게 좀 더 수익에 가깝게 가시는 방법이 아닌가라고 정말 조심스럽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런 상황이고, 어찌됐건 오늘 그런 상황 속에서 코스피는 2500포인트 뚫었어요. 그죠 여러분? 그래서 굉장히 좀 움직임이 강하게 갔습니다. 아울러서 뚫은 것도 뚫은 건데 매동이 좋죠. 코스피는 매동이 이 연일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고요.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물론 기관이 순매도를 했습니다만 외국인의 순매수가 상당히 강하다. 그리고 코스닥은 오늘 드디어 기관과 외인이 동시 순매수가 또 거의 일주일 만인가요? 나오면서 상대적으로는 기대감을 조금 더 가지고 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수가 지금 이런 상황이고요, 여러분. 그런 상황이고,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씨젠에 대해서 제가 다시 트래킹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오늘도 장중에 제가 오늘까지 휴가여가지고 오전에 라이브를 조금 했습니다. 들어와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laughs> 많이 좀 부족했을 텐데. 그래서 오늘 그래도 괜찮게는 움직임이 가졌었는데 조금은 더 아쉽습니다. 사실은 진짜 세게 좀 나오려면, 이 움직임을 통해서 세게 얘가 진짜 추세 전환해서 반등이 나오려면 24만원 돌파를 해줘야 돼요. 지금 우선은 긍정적인 것에 대해서 말씀을 먼저 드리면, 여기서 이렇게 강하게 상승 후에 가격 조정을 급하게 받아가지고 21만 3천원 정도까지 빠졌던 이 라인이 지지 라인으로 여기서 지금 다시 한번 확인이 돼줬고요. 저는 걱정을 했습니다. 이 120평선까지 깨버리고 밀려가지고 혹여 20만원 정도까지 내려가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다행히 122평선 살짝 위에서 다시 끌어올리면서 도지, 양봉 도지 좀 만들어주고, 그리고 결국 오늘 이틀 연속으로 잘 마감을 좀 한 것 같습니다. 잘 마감을 좀 한 것 같고요. 여기서 더 밀려서 빠지는 것에 대한 생각보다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더 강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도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투심이 현재 코스닥, 코스피가 이렇게 잘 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만약에 내일 외국인과 기관이 코스닥의 기준으로 조금 민다라고 해도 개인들이 좀 받쳐줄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투심이 지금 좀 악화됐던 투심이 돌아섰다. 조금은 긍정적으로 상승 방향 쪽으로 씨젠을 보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우선은 모더나건 화이자건 아스트라제네카건 뭐 노바백스건 그런 걸 한번 지금 시장을 들어 올렸잖아요. 그죠? 코스닥을 밀어버리고. 근데 다시 또 다른 백신이 나온다라고 해서 지난번하고 똑같이 코스닥이 밀리고 코스피가 상승한다라는 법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에 한번 거쳤기 때문에 그런 거친 거에 대한 어떤 하나의 뭐랄까요? 백신이라고 그럴까요? 오히려 <laughs> 백신을 맞았다고 할까요? 어느 정도 시장에서는 아마 그 충격파, 다시 한번 코스닥이 밀릴 것이다라는 만약에 백신이 나왔을 때 밀릴 거라는 그런 충격에 대해서 적응이 좀 돼 있는 상태로 아마 대응을 하지 않겠느냐, 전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만약에 백신이 또 긍정적인 소식이 나왔을 때는 지난번처럼 이렇게 강하게 빠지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요, 여러분, 지금 제가 중요하게 보는 부분은 24만원을 돌파할 수 있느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올리고 나서 지지가 그 다음에 됐었던 라인은 24만원 정도였던 것 같거든요. 이게 혹자는 뭐 차트에 그냥 줄 찍찍 긋고 뭐 지지 안에 저항 안에 이게 의미가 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근데 저는 굉장히 의미를 많이 찾습니다. 지지와 저항이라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차트를 일봉이든 주봉이고 뭐 분봉이고 보다 보면요, 상당히 좀 이로울 때가 많아요. 그래서 100%는 아니지만 일부분의 투자함에 있어서는 특히 중장기나 스윙으로 좀 묵직하고 시가총액 높은 종목들에 투자하시는 value를 보고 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필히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 하나의 지표라면 지표입니다. 그래서 봤을 때 지난번에는 이 라인 때 24만원을 계속 지켜줬고요. 이번에 강하게 음봉으로 밀어버리면서 21만원까지 빠졌는데, 이번에 24만원을 돌파해서 지난번에 갭으로 밀었던 이 갭을 메우러 갈 수가 있느냐가 사실상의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폭발적인 기대감을 가져가느냐 아니면 조정이 좀 이어지느냐에 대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 구간대 우선 1차적으로는 24만원 돌파가 될까? 그리고 그 될 때라면 그 될 때의 시장 상황과 이 씨젠의 그 24만원대 들어와 있는 매매 동향이 24만원 돌파한 날에 개인이 사서 올렸는지 기관이 사서 올렸는지 외인이 사서 올렸는지 뭐 외인과 기관이 동시 순매수를 했는지를 잘 판단하셔가지고 24만원 돌파에 대한 의미를 찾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는 아마도 24만원이 돌파가 된다라 하면 지난번에 몇 차례 지금 세 차례 정도 지지가 됐던 라인이기 때문에요. 다시 거길 돌파한다 그러면 이번에는 거기서 다시 밀리기보다는 그 라인을 지켜주려고 하는 경향이 좀 강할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 속에서는 씨젠이 조금 더 추가적인 움직임을 상승 쪽으로 더 틀어서 가져가지 않겠느냐. 그 가져가면 아마 이 갭을 메우러 최소한 한 20, 이 정도라고 볼까요? 뭐 좋게 보면 30만원 잡죠. 30만원 정도 라인까지 지난번에 밀렸었던 것처럼 다시 한번 try를 좀 하지 않겠냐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층층이 겹겹이 지금 지지해줘야 되고 돌파해줘야 되는 라인이 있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이 씨젠을 설명하고 말씀을 드릴 때는, 제가 판단할 때는 이 상승에 대한 상황을 가정하고 씨젠이 오른다라는 모두의 기대감을 반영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지지가 돼줬고, 이제 상승에 대한 움직임을 가져갔을 때 24만원 정도 라인을 돌파해주고 위에서 안착해주느냐가 중요할 것 같고, 안착이 되면 기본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이나 시장의 투심은 더 갈 수 있다는 생각으로 바뀔 것 같아요. 공포였다가 기대와 희망, 더 가겠다. 이거 더 갈 수 있다. 지금 잡아야 되지 않을까? 근데 매동이 또 외인과 기관이 사줘요. 더 세게 가겠네? 뭐 이런 느낌. 그래서 그런 것을 감안했을 때는 24만원이라는 이 라인이 되게 중요하고, 현재 24만원 돌파 시도가 빨리 나와주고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빨리 지난번 이 갭을 메우러 가느냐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요, 지금 많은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기사들에 앞서서, 기사는 사실은 뭐 노이즈일 수 있으니까요. 뭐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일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소식이 나와도 긍정적인 소식이 주가에 반영됐다, 이제 악재만이 남았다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악재가 계속 나와도 어떤 때는 밀려버리고 악재 때문에, 어떤 때는 악재 해소다 이래가지고 또 상승할 수 있고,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참 잘 판단하셔가지고 오로지 거래량과 캔들과 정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은 유심히 살피면서 가실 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여러분 코로나 라이브예요. 지금 제가 맨날 말씀드리고 있는데 오늘 추가로 확진되신 분이 전일 동시간 대비해가지고 24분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144분이 추가 확진자로 되었고요. 어제는 223명의 환자분이 생기셨어요. 지금 보면 지금 어제, 그제, 그리고 3일 전 했을 때 계속 200명 넘고요. 지금 오늘도 어제보다 더 동시간대에 많이 늘었으니 아마 223명보다 더 많은 수치가 확진자로서 늘어날 것입니다. 그렇다고 했을 때는 코로나가 지금 더 확산이 되고 있고 더 위험해지고 있어요. 그런 상태에서 코로나와 이 진단키트와는 하나의 한 묶음으로 보면 진단키트의 효용성은 더 높아질 수밖에는 없다. 상황이 그렇다. 씨젠을 떠나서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전 세계적으로 봐도 또 13만 명 확진자, 사망자는 조금 줄었네요. 막 천몇백 명, 몇 명씩 막 돌아가셨었는데 미국에서도 지금 13만 명으로 그나마 좀 그 확진자는 비슷한데 사망자는 좀 줄었네요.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적으로 엄청나게 늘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지금 이런 상태다, 상황이. 절대로 코로나 그냥 그 지금 백신 나왔다 해서 바로 손 쓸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꼭 시제만 놓고 봤을 때는 코로나에 대한 확산은 계속되고 있고요. 더 심해지고 있는 상태고, 백신은 기대감 오케이, 뭐 90% 완치율 오케이, 다 좋은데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직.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그 백신 이전의 상황과 비슷하게 시장에서 인식을 조금 더 하면서 그 불안감이 더 시장에서 코로나 관련 주식들을 조금은 더 끌고 갈 수 있는 모멘텀이 될 수 있겠다 생각이 좀 돼요. 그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기사들이 또 이런 게 또 조금씩 나오네요. 뭐 씨젠이 포스트 코로나 준비에 박차를 한다. 그래서 진단 키트에서 벗어나서 검사 시스템을 좀 보급한 후에 그 시스템에 들어가는 시약을 제공하는 쪽으로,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내년이 되면 진단 키트에 어떻게 보면은 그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이 좀 줄어들 수 있으니 그에 대한 대비를 좀 하고는 있는 것 같습니다. 나름대로는요. 아울러서 이런 기사도 좀 나왔습니다. 진단키트 4분기도 실적 질주가 계속된다. 그래서 이거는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계속적으로 지금 4분기에 뭐 매출이라든지 수출 검색해보면 씨젠도 지금 더 오히려 10월에 더 강하게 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요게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 씨젠 전략기획 실장님께서 유럽과 미국이 꺾일 기세는커녕 주문량이 상당히 더 많이 나가고 있고 4분기가 3분기보다 좋으면 좋지 실적이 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런 인터뷰를 했네요. 뭐 그냥 농으로 말씀하신 것 같지는 않고 그만큼 현재 상황이 심각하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과 그대로 뭐 상황이 이 정도로 지금 심각해지는 상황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조금 이제 이런 걱정도 있을 수 있겠죠. 코로나가 독감이 사멸하면서 동시진단의 시장의 물음표다. 이 동시진단 키트 또 씨젠 같은 경우에는 만들어서 지금 수출을 해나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알고 있는데, 동시진단 키트에 대한 시장성은 또 물음표가 된다. 물론 워낙 뭐 감기를 관리하기 이전에 코로나를 관리해버리니까 워낙 감기는 좀 덜 걸리시는 것 같습니다. 좀 그런 상황인데 여러 가지 참 이슈들이 많습니다. 근데 종합해서 생각을 해보면요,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아, 이거 씨젠 상승하겠는데 근데 차트는 왜 이러지? 뭐, 아, 이거 근데 불안해서 못 가지고 있겠다, 뭐 이런 생각 하실 겁니다. 근데 뭐랄까요, 지금 그냥 상황만 놓고 보고 여러가지 팩트에 대한 부분들만 보고 차트 뭐 나와 있는 이런 여러가지의 거래량, 뭐 매매 동향, 기타 기사들 여러가지 종합해서 보면요, 우선은 코로나의 자체에 대해서 현재 확산일로입니다. 지금 덜 확산되고 그 확산에 대한 어떤 위험성이 줄어들고 하기보다는요, 더 확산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진단키트는 필요할 것 같아요. 시장에서. 국내에서는 진단키트 하면 씨젠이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그런 부분들을 반영을 할 것 같습니다. 할 것 같고, 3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은 뭐 반영이 덜 됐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추가적인 4분기라든지 기타 시장의 두려움, 그리고 투심 이런 거를 감안하면 지금 요 주가에서 더 밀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걱정보다는 오히려 어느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이런 생각을 더 먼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구독자분들께서는 씨젠을 들고 있다가 다른 종목으로 좀 갈아타거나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 아닙니까? 이제 뭐 12월 되면 뭐 배당락도 걸려서 배당도 받아야 되는 배당주에 들어가실 수 있는 거고, 아니면 최근에 강하게 갔던 뭐 은행주들이라든지, 아니면 최근에 갔다가 뭐 조금 조정을 받고 있나요? HMM 같은 그 수송 관련된 뭐 주식이라든지 이런 종목들도 있고, 반도체도 될 수가 있고요. 반도체 장비가 될 수도 있고, 기타 바이오주가 될 수도 있고, 많이 따로 갈아타실 생각을 또 하고 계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조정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럼 어느 타이밍쯤에서 내가 바꿔야 될까? 반대로 그냥 난 씨젠을 한번 들고서 진단키트 코로나에 대한 부분으로 끝까지 한번 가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끝까지 가면 어느 시점에서 좀 물량을 늘리는 게 좋을까? 아니면 뭐 어느 시점에서 그럼 매도를 하는 게 좋을까? 뭐 이런 생각들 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실 때에는 반드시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히 차트도 차트지만 전체적인 이 기사와 시장 상황과 여러 가지를 감안하셔가지고 판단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씨젠은 상대적으로는 더 밀리는 상황보단요, 제 생각에는 더 밀리는 상황보다는 어느 정도까지 복구해주고 다시 조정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그 5이평선 위에서 다시 24만원까지 돌파해 준 다음에 밀려도 22평선 찍고 밀릴 수 있는 이런 식으로 최소한 여기 정도까지는 찍고 뭐 조정이 들어가든 뭐하든 할 것 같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슬슬 코스피가 반등에 대한 힘이 약해지면 코스닥 쪽에도 다시 좀 몰릴 수도 있는 상황이 될 것 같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아마 기관이건 외인이건 씨젠은 그냥 둘 수는 없을 겁니다. 씨젠은 대표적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씨젠 뭐 이런 종목들을 그냥 넉넉고 그냥 방치할 수 없거든요. 코스닥 대장주들인데. 그래서 지금 그런 것을 감안했을 때는 좀 더 지켜보셨으면 좋겠다. 너무 크게 양봉 못 뽑았다고 해서 실망하시기보다는요. 자, 그리고 오늘 아시겠지만 외국인 상위 순매수 코스닥에 오늘의 씨젠은 그래도 47억 정도 잘 들어와줬고, 기관은 69억 정도 잘 들어와줬습니다. 그죠?
매매 동향이 괜찮았어요. 47억에 69억, 그리고 100억 정도 그래도 순매수 해줬고, 외인이 조금 약해요. 그동안 판 거에 비해서 약한데, 뭐 하루 걸러 하루씩 사다 팔다 할 수 있는 뭐 애들이니까 크게 저는 의미 두진 않고요. 기관들이 잘 좀 받쳐줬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기관들이 잘 좀 받쳐줘서 이번에 씨젠이 24만원까지 돌파하는 데까지는 최소한 좀 주가를 좀 방어해주면서 움직였으면 좋겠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보시면은 단일가에서도 나이스하진 않지만 그래도 0.56%면 상승한 추세를 계속 이었다고 보고요. 내일도 아마 상승으로 시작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씨젠은 다시금 이 24만원 위에서 이 박스권을 복구해주면서 이 안에서 다시 움직여주는 그림이 좀 나와주지 않겠느냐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지금 강한 상승 이후에 8월부터 11월 거의 12월까지 진행될 거니까 거진 한 3개월 4개월 가까이 지금 조정받고 있잖아요. 그렇다라고 하면 우선은 여기부터 조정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이 조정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 이제는 그러면 어느 정도 수준에서 이 코스닥과 코스피의 시장 상황에 따라서 추가적인 움직임을 보여줄 것이다. 전고점에 대한 돌파, 이거는 모르겠어요. 32만원, 33만원까지 돌파, 그거는 제가 예측을 못하겠지만 최소한의 지금 더 빠지거나 21만 3천원 지난번 저점을 밀면서 가는 그런 공포감은 만들어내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저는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여러분께서 염두에 두시고 감안하셔서 매매하신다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우선은 오늘 시장 그래도 상당히 좀 좋았고요. 하지만 보여 계신 종목들이 간지는 모르겠습니다. 간지 모르겠는데 보여 계신 종목들이 좀 양봉 뽑아내신 하루였으면 좋겠고요. 오늘 씨젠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어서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그래도 지난번 정말 패닉 셀 나오기 직전에 양봉 세우고 도지형 양봉 좀 세워놓고서 돌려 세우면서 한숨 돌린 것 같고, 이런 추세가 내일도 좀 이어져 가지고 24만원을 좀 복구하는 움직임이 빨리 나와줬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요. 복구를 하지 않건 하건 계속적으로 좀 트래킹하면서 구독자분들께 이 씨젠에 대해서는 말씀을 계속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 씨젠이라는 게 상징적인 종목 같아요. 코로나 하면 씨젠인 것 같습니다. 지금 코로나 하면 씨젠. 지금 그 정도까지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5G 하면 KMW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좀 지켜보면서 시장에서 참여하신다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오로지 씨젠에 100% 비중 다 몰빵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조금 현금 들고 계시거나 하시면 다른 종목들에 대한 여러 그 의견 참고를 하셔가지고 다른 종목들을 조금씩 분산해서 들어가신다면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는 시장이 곧 펼쳐지지 않을까. 이번 연말은 몰라도 2021년에는요. 그런 말씀 좀 드립니다. 네, 늦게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그 댓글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서 정말 힘이 됩니다. 매번 열심히는 찍고 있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항상 좋아요 그리고 구독 이렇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